예, 완구점이 아니고 문구점에 갔다가 구입한 양지 탁상일기입니다. 네, 데스크 다이어리 MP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양지라고 유명한 데죠. 예, 2015년 탁상일기고요. 제품 번호 MP1인 것 같고요. 요런 사이즈가 있고 요보다 좀 작은 것도 있는데 가격은 8,100원인가? 정가는 9,000원인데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여기 다양한 시리즈가 있네요. SP1, SP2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, 오, 이런 걸로 살 거 그랬나? LP1, LP2 해가지고 볼펜하고, 이런 걸 둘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, 요거는 그냥 볼펜만 간단하게 둘 수 있네요. 포스트잇 둘 수 있고, 간단한 수납하고 둘 수 있는데, 그렇게 복잡한 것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요거 참고해 보셔서 아무거나 사지 마시고 자신한테 맞는 거, 이런 다양한 시리즈가 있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요. 문구점 같은 데 가시면 한두 개밖에 없으니까 거기서밖에 고를 수 없으니까 인터넷에서 고르시면 더 다양하고 좋겠죠. 탁상일기 MP고 대한민국에서 만들었고 양지사에서 나눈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냥 보면 알겠죠 뭐. 예. 안에 제품은 탁상일기 그 제품 그 뭐야 달력만 매년 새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리필이 되고요. 요게 그 내지인데 요것만 매년 따로 하나씩 팝니다. 요것만 하나에 한 4, 5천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이런 식의 제품인데, 이런 식으로 뒤집어 주시면 되고, 이런 쇠가 두 개 들어있는데요. 보고 자시고 별로 어려운 건 아니니까. 그래서 봐. 설명서를 봐야겠다. <laughs> 헷갈리네요. 요거는 바닥에 긁히지 말라고 붙이는 거고요. 이건 뭐야? 왜 설명이 없죠? 이건 설명이 없고, 아, 저 뒤에다 끼우는 건가? 어이? 나사가 왜 요거밖에 없죠? 반대에다 끼우려면 나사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, 먼저 내지를 뜯으시고요. 이제 뭐 이렇게 단단하게 포장을 하셨나? 네. 이렇게 내지를 이따가 꽂으셔서, 됐어. 이거 드라이, 아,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밖에 없네. 이거 가서 따져야겠다. 가서 AS를 받든지. 네. 우선 요걸 좀 들으신 다음에 밑에 홈에 제대로 끼우시고요. 자, 이게 좀 다른 제품께 들어왔나? <laughs> 잘 안 박혀. 이씨. 예. 요렇게 끼우시면 된다고 보는 제품입니다. 예, 이렇게 끼우시고 저 종이를 먼저 끼우셔야 되겠죠? 또 하나 어딨어? 정신이 없네, 정신이. <laughs> 이 밑에 놔두고, 예, 이렇게 끼우시면 되고, 밑에 것도 이렇게 끼우시면 되는데, 들어가는 거 확인했으니까, 예, 한번 바꾸고 나니까 잘 박히네요. 이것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, 돌리셨어. 예, 요거를 이쪽에다 돌리셨어. 꽉 박아주시면 고정이 되는 거죠. 이건 이제 1년에 한 번만 풀으시면 되는 거니까, 얘기를 해야겠다, 이거. 예, 끼우시면 되고, 요거는 요 바닥에다가, 여기 고무 파킹 붙이는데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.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, 이거 하나가 없어서 이거는 이따가 가서 바꿔달라고 그러든지 달라고 해야겠네요. 그러시면 되고, 안에 한번 볼까요? 이런 식으로 달력이 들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공유를 절 필요 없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이쪽에 돼 가지고 이제 오늘 할 일이나 뭐 메모할 거 쓰시면 되고요. 이쪽에다 이제 스케줄 시간이 있네요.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데, 매일 그 일과 계획하고 표현하는 게 좋다고 하지만 근데 잘 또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이제 책상에다 이렇게 두시면 기억하기도 좋고, 만약에 뭐 약속이 있으시다 그럼 여기다가 뭐 이렇게 써놓으시면 나중에 넘기시다가 아, 오늘 약속이 있었네, 무슨 일이 있었네, 누구 생일이네, 그런 거 찾을 수 있는 거 좋을 것 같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한번 그렇게 뭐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까 참 잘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